안녕하세요. 3학년 2학기 국어 7단원 글을 읽고 소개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책을 소개할 수 있는지 확인하기. 국어활동 교과서는 68쪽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번 어떻게 소개할지 생각하면서 산꼭대기에 열차가를 읽어보겠습니다. 산꼭대기에 열차가. 글 김대조, 그림 소윤경. 어둠이 짙게 내린 산동네에 제법 많은 비가 내렸다. 영롱이는 작은 우산 하나로 비를 피하며 걸었다. 드문드문 가로등이 켜져 있었지만 경사진 골목길은 어둡기만 했다. 이러다 온몸이 다 젖겠는걸? 그냥 지름길로 갔다 올까? 아니야, 밤에는 너무 어두워서 무서워. 낮에 우연이와 다투다가 그만 공터에 가방을 두고 왔다. 학생이 가방을 내팽개치고 다닌다며 엄마에게 한바탕 꾸중을 들은 터라 무섭지만 꾹 참고 집을 나섰다. 영롱이가 사는 동네에는 경사진 골목이 많다. 영롱이네 집에서 공터까지 골목을 따라 걸으면 좀 둘러가게 되고 산 꼭대기로 가면 지름길이 나온다. 하지만 산 꼭대기로 가는 길은 구불구불한 산길이어서 밤에 혼자 가기에는 위험하다. 특히 비가 오는 날이면 더하다. 에이, 모르겠다. 눈 감고도 갈 수 있는 길인데 뭐가 무서워? 그냥 지름길로 잽싸게 갔다 오자. 영롱이는 산마루로 향하는 오르막길로 발걸음을 옮겼다. 다시 집으로 돌아갈까? 가방이야 내일 학교 가는 길에 찾으면 되잖아. 설마 그걸 누가 훔쳐가게 하겠어? 빗소리가 더욱 거세졌다. 영롱이는 그냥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자꾸만 커졌다. 어디에 정신을 팔고 다니기에 가방을 내팽개치고 다녀? 당장 가서 찾아와! 엄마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빗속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것 같았다. 어쩔 수 없이 영롱이는 가던 길을 계속 갔다. 번쩍! 눈 깜짝할 사이에 하늘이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 영롱이는 주먹을 꽉 쥐고 걸었다. 콰르릉 쾅! 잠시 후 우레소리가 하늘을 뒤덮었다. 엄마야! 영롱이는 깜짝 놀라서 자기도 모르게 엄마를 불렀다. 가슴도 마구 두방망이질을 시작했다. 다시 정신을 가다듬고 우산을 꼭 쥐고 걸음을 옮겼다. 거의 산꼭대기에 다다랐을 무렵이었다.
쩡 번쩍. 아까보다 더 큰 번개가 쳤다. 그 순간 영롱이는 분명히 보았다. 산 꼭대기에 나타난 거대한 검은 물체를. 영롱이는 침을 크게 꿀꺽 삼켰다. 콰르릉 쾅! 뒤따라 천둥이 요란하게 울렸다. 영롱이는 그 자리에서 그대로 얼어버렸다. 뭐였지? 여기는 원래 아무것도 없었는데. 영롱이는 그 자리에서 꼼짝하지 못했다. 방금 전에 자신이 본 것이 무엇일지 온갖 상상력을 동원해 추측해 보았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정체를 알 수 없었다. 번쩍! 다시 눈앞이 잠깐 밝아졌다. 이번에도 영롱이는 보았다. 어둡고 크고 거무튀튀한 괴물이 자신을 향해 성큼성큼 걸어올 것만 같았다. 구릉 쾅쾅. 엄마야, 으어. 공포심에 온몸이 찌릿찌릿했다. 영롱이는 두고 온 가방도 잊고 집을 향해 내달렸다. 너 왜 그래? 옷이 다 젖었잖아. 가방은 찾았니? 후후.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새파랗게 질려있어? 아, 아니야. 가방은 내일 찾을게. 영롱이는 엄마 얼굴을 보자 안심이 되었다. 다음 날 영롱이는 어젯밤에 본 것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싶었다. 겁도 났지만 날이 밝으니까 괜찮을 거라고 용기를 내었다. 어? 저게 뭐지? 분명 며칠 전까지만 해도 빈터였던 곳에 열차가 한 대 떡하니 서 있었다. 고장난 증기기관차처럼 보였다. 산 꼭대기에 왜 열차가 있지? 영롱이는 열차에 가까이 다가갔다. 도대체 이게 뭐야? 이런 게 왜 여기 있어? 둥그런 앞판 위에 굴뚝이 3개 있고 몸체 아래에는 커다란 쇠바퀴 여럿이 이어져 있었다. 영락없는 증기기관차였다. 지금이라도 뿌 하며 굴뚝에서 하얀 연기가 뿜어져 나올 것만 같았다. 넌 누구니? 아유 깜짝이야. 등 뒤에서 갑자기 사람이 나타났다. 희끗한 머리카락이 아무렇게나 헝클어지고 코수염이 윗입술을 살짝 가린 아저씨였다. 아저씨는 무릎까지 내려오는 흰색 가운을 입고 있었다. 차림새가 의사 같기도 하고 과학자 같기도 했다. 누구세요? 그건 내가 먼저 물었잖니. 괴상하게 생긴 아저씨가 키를 낮춰 영롱이와 눈을 맞췄다. 낯선 얼굴이 가까이 다가오자 영롱이는 당황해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섰다. 여긴 어쩐 일이니? 그런 아저씨는 왜 이곳에 계세요?
넌 대답은 하지 않고 계속 내 물음만 맞받아치는구나. 아저씨는 하얀 콧수염을 살짝 들어올렸다. 콧수염 아래로 주름진 입이 웃고 있었다. 좋아, 그럼 내가 먼저 대답하지. 난 이 열차, 그러니까 탐정사무소의 주인인 명탐정 아인슈타인이란다. 이 기차가 탐정사무소라고요? 영롱이는 아저씨의 모습을 다시 살펴보았다. 여기에서 무슨 일을 하시는데요? 잃어버린 물건, 도둑맞은 물건, 해결하지 못한 문제 등 어떤 일이든 해결해 줄 수 있어. 나는 명탐정 아인슈타인이니까. 아저씨는 콧수염을 쓰다듬으며 자랑스럽게 말했다. 아, 그러세요? 그런데 열차가 어떻게 산 위에 있어요? 이걸 여기까지 어떻게 가지고 온 거예요? 난 이 열차를 옮겨온 게 아니야. 쉽게 말해 잠시 주차해 둔 거라고 해 두자꾸나. 주차요? 그럼 이게 움직이는 열차라는 말이에요? 에이, 말도 안 돼. 기찻길도 없는데 어떻게 산 꼭대기까지 왔어요? 에헴, 그 이상은 비밀이야. 궁금하다면 상상해보렴. 영롱이는 열차 안을 계속 두리번거렸다. 내 연구소가 궁금하니? 그럼 한번 들어가 볼래? 아직 정식으로 탐정사무소를 개업한 건 아니야. 아직 간판도 달지 않았지만 개업 전 홍보라고 생각하고. 그런데 넌 이름이 뭐니? 아, 영롱이에요. 저 아랫동네에 살아요. 그래, 반가워. 제법 영롱하게 생겼구나. 원래 난 연구소를 아무에게나 보여주지 않는단다. 이 동네에 와서 처음 만난 사람이 너이니 특별히 보여줄게. 영롱이는 신이 났다. 아인슈타인 아저씨는 계단을 올라가서 출입구에 손잡이를 젖혔다. 철컹 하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다. 우와! 탐정사무소의 내부를 보자 저절로 감탄이 터져나왔다. 이게 다 뭐예요? 여기가 진짜 탐정사무소예요? 탐정 일거리가 들어올 때에는 탐정사무소이지만 보통 때에는 내 연구소란다. 영롱이는 아인슈타인 아저씨의 말을 들은 채 만취하며 탐정사무소 곳곳을 두리번거렸다. 처음 보는 신기한 물건과 온갖 괴상망측한 기계가 가득했다. 천장에는 크고 작은 톱니바퀴 수백 개가 서로 맞물려 돌아가고 있었다. 그 많은 톱니바퀴가 일제히 간격을 맞추며 돌아가는 것이 신기할 정도였다. 빨리 돌아가는 것, 천천히 돌아가는 것, 방향을 바꾸어 지그재그로 돌아가는 것. 제각기 다르게 생긴 톱니바퀴들이 째깍째깍 소리를 내며 맞물려 움직이고 있었다.
살아있는 것 같아요. 정말 이곳이 살아서 움직이는 공간 같아요. 살아있다고? 그 표현이 마음에 드는걸. 영롱이 넌 참 똑똑한 아이로구나. 영롱이는 잠시도 쉬지 않고 사방을 두리번거렸다. 아저씨는 이것들로 도대체 무슨 연구를 하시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질문이로군. 아인슈타인 아저씨는 짐짓 무게를 잡고 헛기침을 했다. 그러고는 불빛이 마구 살아 움직이는 벽면 앞으로 갔다. 난 말이다. 이 세상의 빛과 시간이 무엇인지 알고 싶단다. 영롱이 넌 빛과 시간이 뭐라고 생각하니? 아저씨, 사실 전 똑똑한 아이가 아니에요. 저한테 물어보시지 마시고 그냥 알아듣게 설명을 해주세요. 그렇게 스스로를 생각하고 있다니 안타깝구나. 자신이 모르는 것에 대해서 끝까지 호기심을 가지고 알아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단다. 열정적인 호기심이 세상을 바꾸니까. 영롱이는 커다란 눈을 끔뻑이며 아저씨의 다음 말을 기다렸다. 빛을 타고 날아가는 상상을 해보았니? 빛처럼 빠르게 날아갈 수 있다면 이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 난 항상 이런 상상을 하며 살아. 영롱이는 아저씨 말대로 빛을 타는 상상을 해보았다. 롤러코스터를 타고 빛의 속도로 나는 상상을 하니 머리카락이 쭈뼛섰다. 로켓처럼 엉덩이에 불이 붙지 않을까 걱정이 되었다. 그게 가능한 일이라야 상상을 하죠. 그건 만화 영화에서나 나오는 일인걸요. 상상은 지식보다 훨씬 중요해. 지금은 불가능한 일일지라도 상상하면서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거야. 정말 그럴까요? 바닷속을 마음껏 다닐 수 있는 잠수함이 처음부터 있었겠어? 해저 이만리라는 책이 쓰일 때만 해도 잠수함은 존재하지 않았지. 하지만 바닷속을 다니는 잠수함을 상상했기 때문에 잠수함이 현실에 생겨난 거야. 작은 일이지만 호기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상상하면 이 세상을 바꿀 수도 있단다. 영롱이는 아저씨의 말이 다 이해되지는 않았다. 그렇지만 탐정사무소를 구경하고 나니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상상이란 게 과연 무엇인지 궁금해졌다. 네, 이렇게 긴 글을 읽어봤는데요. 이제 문제 보겠습니다. 2번 보기에서 산꼭대기 열차가의 내용으로 옳은 것을 모두 찾아서 그 번호를 써봅시다. 자, 여기 보니까 모두 찾아보래요. 자, 보기 보겠습니다. 영롱이는 가방을 찾으러 가다가 산 꼭대기에 있는 검은 물체를 보았다.
2번 다음날 가보니 산꼭대기에는 증기기관차 모양의 탐정사무소가 있었다. 자, 3번 탐정사무소에는 아인슈타인과 조수가 함께 일하고 있었다. 다음 3번 탐정사무소에서는 아인슈타인과 조수가 함께 일하고 있었다. 다음 4번 아인슈타인은 영롱이에게 상상보다 지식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다. 자, 옳은 것은 몇 번일까요? 그렇죠. 바로 1번하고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도 1번하고 2번 표시를 해보기 바랍니다. 다음 3번 산꼭대기에 열차가를 읽고 책 보물상자에 넣을 물건의 그림과 그것을 고른 까닭을 알맞게 선으로 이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방 그림입니다. 자, 이건 어디로 연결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친구들과 놀다가 자, 가방을 두고 와서 깜짝 놀란 적이 있어. 자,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열차 그림입니다. 자, 이건 어디로 연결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탐정사무소가 자, 열차에 있다는 게 신기해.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우산 그림입니다. 자, 이건 어디로 연결하면 좋을까요? 네, 나머지 하나에다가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비가 올 때 우산을 써도 옷을 젖은 기억이 있어. 자, 이렇게 우리가 빈칸 안에 들어갈 말을 알맞게 선으로 이룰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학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학습하느냐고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